꼬리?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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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어, 지금 바람이 너무 지금 불고 있는데 일 년 중에 이 시기에만 이제 잡을 수 있는 그런 물고기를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온 곳은, 온 포인트는 강하고 개울하고 합류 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좀 다양하게 어종들이 있는데 지금은 솔직히 누치를 잡으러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강하고 개울하고 합류 지점이라서 솔직히 좀 쏘가리 같은 것도 좀 올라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잉어나 메기 이런 것도 바-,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육감이 동생하고 좀 이른 시간에 오면은 못 볼 것 같아서 지금 시간이 열 시가 좀 넘었어요. 그래서 좀 늦은 밤 요렇게 대물들을 잡으러 와봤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대물 물고기들을 잡으러 가시죠.
어우, 너무 추워.
어, 아니, 물길, 물길이 일어나잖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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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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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봐. 엄청 빨라, 근데. 얘네가 밤이라고 활동성이 떨어지진 않는데?
그래요?
어.
형, 낮에는 저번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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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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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유,
야, 씨, 그, 야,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가자. 너한테. 그거 있잖아.
정도면 그림에 떡이 형 못 잡아.
아니, 근데 바로 앞에까지 왔어.
형, 형 여기도 저거 있어요.
어.
수달. 저번에 보니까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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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그 되게 많죠, 거기.
야, 야, 야.
이거 형 잉어다, 잉어, 잉어.
야, 잠깐만.
저거 못 세요? 오, 잡았다!
아유, 씨, 야, 진짜.
아, 그죠?
야. 야, 이거 바글바글하다. 이거, 이게 뭐냐?
야, 진짜 많아.
아, 야! 잡았어! <laughs> 잡았어. 야, 씨.
죽이죠?
어, 힘 장난이다. 자, 사이즈. 와.
아, 미쳤다.
야, 겨울에 이거 회 떠먹으면 맛있다는데.
야.
오. 야.
형, 이거 알아, 이거?
뭐.
이게 순놈인지 암놈인지?
그, 그때 깬 고기가, <laughs> 어, 순놈.
어, 맞아, 이거. 어.
돌기, 돌기.
돌기. 어, 근데 많이 없어졌다, 이게.
어, 어, 그래?
어.
어,
원래 여기 허했었는데.
어, 그러네. 와, 사이즈 지린다.
오.
으.
앞모습. 옆모습. <laughs> 뒷모습.
우왕청심환을 하나 사갖고 다니던지 해야지.
야. 어, 또 있었는데, 조그만 거?
응.
봐봐봐요, 좋게.
<laughs> 이거 뭐야?
오, 이거 뭐, 불러지다, 불러지.
불러지다, 불러지. 어. 피레미 수컷.
야. 어떻게 잡았어, 또 이거는?
그냥 지가 들어온 거야, 이건.
야, 얘네가, 어? 아니, 글로 가. 글로 가. 야, 이게 얕은데 이렇게 있어, 얘네가.
또 전문가 또 잡아주라 또. 자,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협공해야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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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자, 이렇게 해서 잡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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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까야지.
<laughs> 오, 좋았어.
방송 육감
어, 야, 장난 아니다. 크다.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꼭지. 그지?
꼭지요?
꼭, 꼭지, 꼭지.
오, 잡았습니까?
아, 그럼요. 잡았지요. 여기 있지요.
오, 씨알 좋네요.
<laughs> 어, 씨알 좋아요. 요거는 킵. 꼭지 밭인데, 여기가.
터졌어.
왜, 왜?
빨리 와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누치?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근데?
어, 어?
빨리 와봐.
왜?
아, 지금 방, 빨리 와, 빨리, 빨리.
왜, 왜, 왜?
오, 저거 같은데, 이거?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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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향어?
어.
뭐야, 잉어야?
몰라, 몰라, 몰라.
뭐야?
오, 잠깐만. 어? 아, 빠지지 못해.
에이씨. 오, 야, 야, 씨.
형, 일로 와서, 일로. 아유, 기쁨이 뭐지?
향어야?
형 맞췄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빨리, 형, 형. 그거 아니야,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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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형, 어.
야, 씨, 향어다, 향어, 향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그거 왜 밑으로 내려가냐?
어디, 어디.
그거 밑으로, 밑으로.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밑으로 뭐라, 밑으로, 밑으로.
좀, 좀, 좀 밀어야 돼. 어.
족대질, 족대, 족대. 밑으로 빠지?
잡았어!
아니야?
<coughs> 야, 씨. 야, 향어가 있어.
그게?
나 잉어인 줄 알고, 씨. 와, 배, 배 노란 거 봐. 미쳤어, 미쳤어. 와, 다슬기는 한 움큼 잡았네, 씨. 야.
아까 얘기했죠? 쏘가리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모른다고.
어, 이 쏘가리도 나오겠는데, 이씨.
어, 봐봐봐.
와.
한번 보여줘봐요.
아, 배 노란 거 봐. 와, 배 노란 거 봐.
이야.
와, 노란 거 보세요. 우와, 씨. 어, 씨.
향어가 나온단 말이야.
와. 야, 근데, 야, 깊은 데로 갔다가 딱 어떻게 나왔어, 그지?
어. 그러게. 어때?
우와, 씨.
와, 힘 죽이네.
어, 죽인다, 이거.
야, 향어면 돼, 향어.
야.
와.
야.
오, 오, 야, 배, 배 노란 거 봐. 와, 이 자연산. 북한간 자연산 향어. 어우, 외래어종.
오!
오우, 씨. 양식은 약간 좀 까맣잖아. 그지? 배 봐.
또 허옇잖아.
배 봐. 배 노란 거 봐. 와.
야.
기가 막, 아, 야, 나, 나, 나. 와.
일단 킵해놔.
오! 야, 야, 붕어다, 붕어, 붕어. 붕어, 붕어. 사이즈 괜찮아.
붕어라고 또?
어, 붕어. 사이즈 괜찮아. 근데 머리 박, 머리를 안 박아.
글씨가 글씨, 글씨.
야, 얕은 데로, 얕은 데로 지금.
자, 과연 잡을 것인지.
쇼! 붕어는 뭐 껌이지 뭐. 야, 칠십, 팔십 센티미터짜리 누치를 잡는 사람이야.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이거를 먹어라. 요즘 메기 잡으러 많이 다녀서 저런 게 꼭 메기 같아요. 야, 얘네, 얘네 그냥 담아볼까? 일로, 어!
좋았어. 한채습니다 또.
누치?
네. 두 마리째.
새끼 누치.
놓치마 벌써 세 마리째.
들어. 어? 어디 갔어? 어우, 저 몇 마리야? 세 마리. 요, 바로 앞에까지 왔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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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얘 겁이 없어요, 지금. 얘도. 와, 여기 엄청 많아요, 지금. 근데 잡을 순 못 잡을 것 같아요. 저 피레미 때 하면 요 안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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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요거. 피레미를 떠볼까? 잡히나? 우자자자자. 으, <laughs> 으, 잡혔다. 꺽지, 꺽지. 자, 요렇게 막아놓고, 톡! 들어왔다! 어? 여기 있다, 있다. 오, 들어왔다. 오이씨, 들어왔는지도 모르고. 오, 들어왔어. 자, 이 거의 강꺽지 같아요. 사이즈가 한 뼘 정도 되는 게. 어, good, good. 잡혔는데.
일로 와라, 애기들아.
어우, 사이즈 좋다.
뭐가 또 잡혔다요? 조그만 게?
자, 이거는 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야, 이렇게 잡기 쉬운 거를 그 낮에, 그지?
낮에. 아, 이거, 어, 뭐야. 누치.
오우씨. 와, 이, 이런 게, 이런 게 진짜 메기나 쏘가리 있었으면, 씨. 그지?
다 잡아가? 다 잡아요?
<laughs> 이 돌틈에
잡아봐, 손으로요. 잡아볼까, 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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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손으로 잡아볼게, 내가.
꼬리? 야, 저, 야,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알아야지?
야, 진짜. 와, 어떻게 그런 걸 잡냐? <laughs> 어휴.
자, 가라.
손으로 잡는 거를, 씨. 자, 한 방에. 아우, 씨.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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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laughs> 어, 다시 와.
또?
아우, 야, 장난 아니다, 꼬림. 와, 잡은 거 봐. <laughs> 누치가, 너 언제 이렇게 많이 잡아다녔냐?
나?
<laughs> 어.
나 아까 세 마리, 세 마리 잡았나?
둘, 넷, 다섯 마리네. 붕어 한 마리에.
붕어 한 마리, 향어 있잖아, 향어.
어, 향어 한 마리.
어? 어디 갔어? 어,
붕어 여기 머리 박고 있지.
향어. 와.
아이고.
몇 마리 잡은 거 총? 하나, 둘, 셋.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마리.
자, 누치 사이즈.
야.
에이구. 향어. 향어 제일 작다, 그래도. 와, 배 노란 거 봐.
야.
와, 이게 씨.
역시 자연산이랑 틀리네.
음.
양식이랑은.
와, 배, 배 노란 거 봐.
어.
근데 이거 매운탕 먹어야지.
형이 가져가야죠.
자연산은, 응?
누치. 집어서 매운탕 먹어요.
아.
왜? 난 뭐 향어를 먹을까?
향어, 그래.
아니, 형 먹어.
자, 요거는 살려줘야지.
좀 살려줘야죠.
응, 가자고.
어.
아, <laughs> 향어만 갖고 가자고.
어.
붕어. 어, 붕어도 조그맣진 않아.
오, 뭐.
한, 한 뼘 넘어, 저.
어.
이십 한, 이십 한 사, 오 정도는 돼.
묵은지 놓고 찜해 먹으면 되겠다, 형.
이 누치 넣고?
아니, 형 먹으라고.
<laughs> 야, 얘는 약간 기형아 같다?
왜?
등이 휘었잖아, 그지? 그러네, 그지? 등이 휘었잖아.
그러네, 어.
어, 얘, 얘는 매끈한데, 얘는 등이 휘었어. 어. 기형이네.
자, 가야지.
자, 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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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향, 향어 빼고 다 가. 붕어랑. <laughs> 가라. 자, 자, 자. 오, 향어 갈라 그래. 안 돼, 형, 넌 안 돼. 넌 가야 돼.
넌 남아라.
형, 넌 남아라.
나머지 공부해야지.
자. 자, 향어하고 붕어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누치는 다 졸로 가고.
뭐 잡았어요?
꺽지 두 마리. 이 향어는 향어에다 넣고선,
자, 한번 보여주십시오.
향어에다 넣고선 매운탕 끓여 먹으면 되겠다.
내가 이런 사람이야.
오, 크네, 꼭지.
그래, 사이즈 괜찮아요.
어. 야.
야, 오늘 다양하게 잡았다는데.
그러게요.
천근만근이다, 몸이.
형은 향어랑 붕어 먹고 나는 꺽지랑 먹을게. <laughs>
어우, 좋아, 사이즈. 자, 오늘 너무 힘들게, 너무 힘들게 이제 육감이 동생하고 좀 늦은 시간에 와봤어요. 늦은 시간에 오면 좀 대물들이 조금 활동성이 좀 둔해질 것 같아가지고 그랬는데, 확실히 좀 누치가 낮보다는 활동성이 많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또 생각지도 않은 향어, 이스라엘 잉어를 또 잡았습니다. 어, 배가 확실히 노래, 그지?
그죠? 먼저 양식을 허했잖아.
어, 양식은 허연데 이거는 노래, 배가.
어. 그건 형 먹어, 붕어랑. 나는 꼭 두 마리 먹으면 돼.
이거면 되겠어?
어.
이거에다 이거 구워서 소주 한 잔?
그거에다가 딱 소주 한 잔만 먹어야지.
예.
왕소금 확 쳐가고.
예. 어, 빨리 들어가서 쉬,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지?
너무 힘들어.
그지요?
죽겠어.
어. 자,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laughs> 가자고.
갑시다. 어우.
그러니까.